가자.
24환생.
이것도 멤버십으로 영상 올려야지. 나 이렇게 많은 UP를 들고 있는 적이 처음이야.
응?
사진 좀 찍자.
응.
황 봐라.
가자.
일단 할로윈 29억부터 돌릴 거야.
한 번에 가자.
아, 예, 봐봐, 봐봐, 봐봐.
어, 없어요. 할돈 없어.
원하는 거 안 뜬 거 같은데? 할던. 할던. 야이씨!
없어.
팬텀 퀸이랑 할더레 이렇게 해서 갑니다.
얘 그거 얘,
제발 킬퀸.
더 해줬으면 내가 산다.
제발 킬퀸 아니면 할더레.
더 해줬으면 내가 산다. 더 해줬으면 내가 삼.
오케이, 할더레야. 일단 할더레.
할돈인데?
아, 핑크 라이트닝이야.
그냥 일단 그거 안 헷갈리게 그거 다 없애버려.
제발 여기서 더 월드나 쓰더.
그래라.
디포시들만 넣어서 조합해.
디포 스택 어떻게 봐 이거 이제.
야, 디포시랑 디포시 럽트만 넣어서 해볼게.
<laughs>
로드 될 것 같은데?
뜨면 내가 3.
럽트는 안 팔 거긴 해. 은혜 듀얼 블레이드 됐다. 돌린다. 어?
어, 잠깐, 잠깐, 황호, 황호, 황호.
럽트인데? 보여줄게. 이거 스타레스인데? 오, 야, 잠만, 빨간색인데?
와우. 뭐 70패턴이니?
야, 퓨레까지 1이 남았어. 아, 진짜 아깝다.
아, 71이야?
오, 야, 빨강이랑 빨강 다시 빨강 나온다.
그럼 나도 이제 구경할래.
어, 킬퀸이다. 1? 썩었는데? 야, <laughs> 썩었다.
어이쿠.
썩었어. 지금 기대가 안 돼서. 크다 옐로우. 이거 이미 있지 않나?
뭐, 블루 그거 뭐임?
크다 옐로우 22 없어. 들어가자. 수나 떴고요. 43 별로고. 이렇게 쓸모없는 것들 갈고. 리퍼가 떴네? 리퍼는 좀 보자.
홀리데이 드라이버가 뭐 어떤 거였지?
야, 패턴 0이다 이씨. <laughs>
<laughs>
페털 0이면 뭐임?
이거.
어,
<laughs> 나 뭐 뜨든 이러면은 다 상관없어. 어, 디포시. 어, 버스터.
이제, 할로윈.
야, 버스터.
할로윈 스킨 뭐 바뀌나?
어? 로드, 나 전설급 떴다. The One Who Destroyed the
뭐야, 이거 제레잖아.
35. 아,
어, 이거 색깔 바뀌는데?
뭐
레더. 크로마팀이 떴는데?
아니,
아니, 근데 이거 봐봐. 이거밖에 못 건졌어. 건진 게.
예, 약간, 그거는 이제.
이거 봐, 이쁘지 이거.